없어. 자, 30분입니다. 두 번째 씬 보겠습니다. 두 번째 씬은 마오님이 준비해주신 그대로 차 안에서 일어나는 대사들이고요. 이제 조세호 씨가 장모님을 딱 이렇게 모시고 이제 점수를 따려고 이동하는 장면입니다. 장모님 환영합니다. 다시 한 번만 복습해볼까요? 장모님 환영합니다. 欢迎丈母娘,欢迎丈母娘. 자, 그리고 뒷단어 한번 들어보세요.
출발!
잘 들리지? 欢迎丈母娘. 그 뒤에 두 글자 우리말하고 비슷해요. 한국말 한 거 아니에요. 중국말 한 거예요.
출발!
한국말 한 거 아니에요. 뭐라고 말했을까요? 자, 그쵸? 근데 출발 이렇게 한 거 아니고요. 중국어로 했어요. 出发,出发, 일성으로 出发,出发, 출발, 出发. 마지막 듣고 넘어갈게요.
출발!
出发.
어머니가 오늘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 중국 여러분들 해보세요. 여기는 화면에 나오지 않는데 어머니 오늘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 여러분들이 어머니께 중국어로 통역을 한번 해보세요. 오늘 今天 몇 시? 일어나다 침대에서 今天 자, 오늘 어머니 오늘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 라고 한번 여러분들 질문을 완성해보세요. 시작. 今天妈妈今天几点起床? 그쵸? 妈妈今天几点起床?几点起床? 오늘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 妈妈今天几点起床? 몇 시인지 들어보세요. 초급자도 들릴 거예요. 몇 시인지 들릴 거예요. 벨라방 안녕. 들릴 거예요.
我2点。
<laughs> 되게 놀라운 시간이야. 다시 한 번만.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
我2点。
응? 뭐라 했어, 엄마가? 참청년님, 다시 한번 말해보세요. 와, 완전 빨리 일어났어. 2点, 와. 나 말이야, 와. 2点, 몇 시에 일어났어? 새벽 2시에. 왜냐하면 이때 시간이 오전 11시인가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 2시에 일어나서 장가계에서 공항까지 2시간 반인가 들어갔다가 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3시간 반 동안 한국에 날아왔을 테니까 양디에는 일어나야, <laughs> 양디에는 일어나야 이게 가능한 거지. 그래서 엄마는 전날 몇 시에 주무셨는지는 <laughs> 모르겠지만 2点 2시에 일어나셨다고 합니다. 2点 아마 잠 이렇게 무려 새벽 2시 2点起床的.
要见宝贝女儿了。
출발!
出发。
되게 다음 말 예뻐. 들어보세요.
어머니가 오늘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
我2点。要见宝贝女儿了。
要见宝贝女儿了. 아, 너무 너무 예쁜 대사죠. 要见宝贝女儿了.要见宝贝女儿了. 우리 엄마 생각나. 要 뭐 해야겠다. 见 만나야겠다. 宝贝 나의 보물 같은 女儿 딸. 要见宝贝女儿了. 이때 了는 어기로만 쓰인 거고요. 要 내 딸을 만나려고 왔어요. 见要见宝贝女儿了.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우리 보물 같은, 내 보석 같은 내 딸아이를, 내 女儿를 보려고 왔지요. 要见宝贝女儿了，要见宝贝女儿了，要见, 우리 애기 보려고 무려 2点에 起床에서 要见宝贝女儿了, 우리 애기 보려고 왔지. 예쁘죠, 대사.
妈妈喜欢韩国吃什么？
이것도 틀렸어요. 일관되게 틀리죠. 조세호 씨는 아마 정식으로 중국어를 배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妈妈喜欢韩国吃什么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틀린 표현이에요. 근데 엄마가 기도 알아듣긴 해요. 엄마가 다 알아듣긴 해요. 그러니까 중국어는 자신감을 가지고 단어만 잘 나열하면 소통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틀리게라도 말을 해야 고칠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원래 맞는 표현은 妈妈喜欢吃妈妈喜欢韩国吃什么 이거 지금 이거 그대로 쓰면 엄마는 좋아한다. 한국 뭘 먹어. 이거 그 엉터리로 쓴 거예요. 근데 알아듣겠죠. 소통은 할 수 있어요. 그럼 옳게 바꾸려면 妈妈喜欢吃什么韩国菜라고 써야 돼요. 무슨 음식 좋아하세요? 라고 물으려면 什么가 무슨 역할도 하거든요. 什么韩国菜는 무슨 韩国菜.妈妈喜欢吃什么韩国菜라고 물으셔야 돼요. 妈妈喜欢吃什么韩国菜 아니면 끊어. 妈妈喜欢吃什么韩国菜 이렇게 끊든가. 이제 지금 말한 건 틀려요. 妈妈喜欢吃什么韩国菜?妈妈喜欢吃什么韩国菜? 라고 쓰면 되고요. 你喜欢看什么电影? 같은 문장이에요. 되게 다른 것 같죠? 써볼까요? 시작. 你喜欢看什么电影?你喜欢看什么电影?你 지금 본 거 두 문장. 妈妈喜欢吃什么韩国菜? 무슨 한국 요리 좋아하세요랑 喜欢看什么电影 다 같은 문장이에요. 같은 패턴. 여기는 吃, 여기는 看이 들어갔을 뿐 다 같은 패턴의 문장이에요. 이렇게. 예를 들면 喜欢 그럼 바꿔볼까요? 무슨 음악 듣는 거 좋아해? 무슨 음악 듣는 거 좋아해? 무슨 음악 듣는 거 좋아해? 로 똑같은 패턴으로 喜欢 듣다 음악만 바꾸시면 한 문장이 또 뚝딱 완성되지요. 무슨 음악 듣는 거 좋아해? 로 바꿔보세요. 무슨 음악 듣는 거 좋아해? 你喜欢喜欢 듣다 喜欢听什么什么音乐喜欢听什么音乐 바꿔 쓰시면 돼요. 喜欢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래서 이제 물어봤고요. 엄마의 대답 한번 들어볼게요.
妈妈喜欢啊。
炒年糕。
그러니까 원래 차오루가 번역을 해주려고 했는데 엄마가 그 사이에 알아듣고 음식 이름을 말한 상황이에요. 상황을 한번 파악해보세요.
妈妈喜欢韩国吃什么？
妈妈喜欢
炒年糕。
그러니까 엄마가 이렇게 말하니까 사오루가 말하려고 했는데 말할 필요 없어. 엄마가 다 알아듣고 이렇게 대답했어요.
炒年糕,炒年糕, 炒年糕, 炒年糕, 炒 볶다, 年糕 떡이에요. 年糕가 떡. 炒 볶다, 年糕 떡. 그래서 떡볶이가 중국어로 炒年糕고요. 아, 이런 말, 이거 야매라서 여러분 싫어할 텐데 이런 거 되게 신기해요. 年糕, 年糕가 떡이에요. 떡. 여기 보면 糕자가 있잖아요. 이게 떡이라는 뜻으로 쓰이거든요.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우리가 왜 되게 짜증날 때 중국인들이 아 망했어, 큰일 났어, 진짜 뭐 됐어, 糟糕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糟糕. 아, 糟糕,糟糕. 진짜 망했어 할 때 糟糕라는 뜻을 많이 써요. 우리도 왜 밥 잘못했을 때 아씨 떡 됐어 라고 쓰잖아요. 이런 표현들이 糕가 가지는 역할 같은 게 되게 비슷해요. 糟糕, 아씨 큰일 났어, 망했어, 떡 됐어, 밥이 떡 됐어. 여기 보면 이게 무슨 곡물 같은 건데 이게 떡 된 거야. 곡물이 떡이 된 거야. 그랬을 때 망했다는 표현 써요. 아, 糟糕, 망했어, 떡 됐어. 年糕, 떡. 아, 떡 됐네, 뭐 됐네 할 때 똑같이 쓸 수 있어요. 이런 거 진짜 비슷해요. 糟糕, 对. 그리고 炒年糕는 炒 볶다, 年糕 떡볶이, 炒年糕 떡볶이고요. 처음에 떡볶이 먹고 싶다고 했다가 하나 더 얘기해요.
아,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啊，还有鱼，烤鱼。
还有鱼, 중국인들이 좋아하는 거죠. 还有鱼,烤鱼. 자, 还有鱼 좋대. 还有는 그리고예요. 还有는 그리고, 还有鱼,烤鱼,还有鱼,烤鱼. 엄마 뭐 먹고 싶대? 엄마가 뭘 알아야 대답해 줄 수 있지. 그쵸? 엄마가 생선구이 먹고 싶대. 여기 보면 炒年糕은 떡볶이고요. 뒤에 보면 还有, 还有는 그리고, 还有 그리고 鱼, 鱼 그 생선할 때 글자예요. 어묵할 때 어자. 그리고 그 생선도 먹고 싶은데 그 중에 烤, 烤. 떡볶이 정확하게 말하면 그냥 炒年糕라고 해요. 그냥 炒年糕라고 얘기합니다. 일반적으로 궁중 떡볶이도 있잖아요. 자, 여기에 보면 鱼가 먹고 싶다고 했는데 烤鱼가 먹고 싶대요. 烤는 구운 거예요. 구운 거. 아까는 볶는 거, 기름 양이 달라. 볶는 거. 이거는 烤 구운 거. 그래서 烤鸭라고 하죠. 베이징 덕. 烤鱼 그러면 생선을 구운 거. 좀 기름 빼고 구운 거가 먹고 싶대. 烤鱼.
아, 생선.
아, 생선구이.
구운 생선.
아, 좋죠.
그러니까 지금 烤鱼. 지금 조세호 씨의 머릿속은 생선구이, 생선구이. 그래서 조세호 씨가 종로에 가면 烤鱼街가 있대. 우리 아까 好吃街 봤잖아요. 烤鱼街라고 종로에 가면 그 생선구이 그 길거리가 있대요. 그래서 거기 갔는데 진짜 맛있게 생겼어. 완전. 이따 나중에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您像我吗？
알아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물어봐요. 엄마한테.
您像我吗？
뭐래?
이제 알아들을만 하죠. 조세호 씨 말도 이제 알아들을만 하죠. 니, <laughs> 치움이 맞아. 이런 분위기야. 니 뭐라고 해? 烤鱼街가 있대요. 종로에. 나는 안 가봤는데. 我想去，特别想去。烤鱼街特别想去。然后你 아니야. 你喜欢我吗 아니야. 안 들려요. 나도 안 들렸어. 여러분 들어보세요.
您想我吗？
你想我吗? 라고 했어. 그러니까 원래는 근데 뭐라고 해야 돼? 저 보고 싶었어요 라고 물어봤어. 여기에 그동안 사이 생각하셨는지 저 보고 싶었어요 라고 물어봐야 되는데 你想我吗 하면 엄마가 못 알아들을 수 있어. 뭘 붙이면 알아들을 수 있는데 뭐 하나 붙여보세요. 보고 싶었었었어요. 과거를 붙여보세요. 보고 싶었었었어요. 你想我吗 하면 엄마 못 알아들을 수 있어. 근데 你想我了吗 라고 하면 알아들었을 거야. 발음이 조금 안 좋아도 你想我了吗 했으면 알아들었을 거야. 你想我了吗 저 보고 싶었어요. 你想我了吗 你想我了吗뭐래 엄마가?
想，
이렇게도 쓰네요. 단독으로. 엄마가 되게 완벽한 발음으로 삼성. 想 보고 싶었어. 想我想你了我想你了想 보고 싶었어. 想 그리고 다음 표현 不是行是想想 되게 완벽한 발음으로 했는데 想
您想我吗？
你想我吗？
想，现在想嗜好多一点儿。
想现在想嗜好多一点，现在想嗜好多一点，现在想嗜好，嗜好얘 이름이에요. 现在想嗜好多一点，现在想嗜好多一点 쓸 때까지 现在想嗜好多一点，嗜好는 못 써도 괜찮아요. 现在想嗜好多一点，现在想嗜好多一点。现在想嗜好또 나올 때 됐는데 现在想嗜好多一点 미치겠다. 现在想嗜好多一点 땡. 现在想嗜好多一点 프리님 고맙습니다. 现在 지금은 想嗜好는 조세호 씨 이름이에요. 그래서 모를 수 있지만 좀 장애인처럼 이렇게 쓰는 건 좀 아니야. 그냥 세호라고 쓰던가. 现在想嗜好 그러니까 嗜好 이렇게 쓰면 너무 헷갈리는데 现在想 다 틀렸어요. <laughs> 다 내가 그냥 할게. 자, 现在 지금은 想 그리워 세호 嗜好 이거 근데 이거를 이렇게 쓰면 안 돼. 뭐 이거를 이렇게 是 그렇다 好 좋다 이렇게 쓰면 안 되고 现在想嗜好多一点. 이렇게 어떻게 해석해요? 이거 무슨 뜻? 现在想嗜好多一点. 현장페이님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쓰시는 게 제일 좋아요. 现在想嗜好多一点. 이거 무슨 뜻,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지금 보고 싶다. 세호 많이 좀 더 많이. 그러면 원래 옳은 표현을 원래 완벽한 문장으로 만들려면 现在比 차오루 想 세호 多一点. 이게 원래는 맞는 거죠. 근데 이제 구어로 말하다 보니까 지금은 자오루보다 세호가 더 보고 싶어. 굳이 둘밖에 없는데 이 비교 구문 넣을 필요가 없으니까 现在想세호多一点.现在想세호多一点 이렇게 쓴 거죠. 이해됐어요? 现在想세호多一点.现在想你多一点.现在想你多一点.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现在想你多一点. 지금은 네가 더 보고 싶어. 现在想세호多一点.多一点.想你比你多一点.
그렇죠. 사이사랑. 사이사랑은 장모님이에요.
我爱妈妈。
이거 들었겠다. 이거 뭐라고 들었어? 比女儿想你多一点.比女儿想你多一点. 자, 现在比女儿想女婿多一点. 그리고 뒤에 거 들었을 텐데 되게 쉬운 거 하나 나왔는데 중국어 잘 못해도 들리고 나왔는데.
사이사랑은 장모님이에요.
我爱妈妈。
그러니까 엄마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거 차오르는 삐진 척을 막 했어. 치, 뭐 삐져가지고 난 안 갈래 막 이러니까 조세호가 의기양양해가지고 我爱妈妈我爱妈妈. 요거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사이사랑은 장모님이에요.
我爱妈妈。
응.
엄마
妈妈也爱嗜好。
妈妈也爱嗜好妈妈也爱嗜好妈妈也爱嗜好妈妈也爱嗜好. 엄마도 발음 되게 정확하게 해주셨는데 妈妈也爱嗜好妈妈也爱嗜好妈妈也爱嗜好妈妈也爱嗜好妈妈也爱嗜好妈妈也爱嗜好. 그럼 이거 어떻게 해? 妈妈 엄마 也도 爱 사랑해 세호를 妈妈也爱妈妈也爱嗜好. 여기 다 들리죠? 아이고 对不起. 장모님 최고 妈妈爱你 그리고 爱妈妈妈妈也爱嗜好. 다음 거부터 조금 길어요 이제.
아.
저의 조카들하고 같이 루루랑 수영장도 갔다 왔어요. 루루가 조카들한테 하는 거 보고 루루는 정말 좋은 엄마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걸 이제 번역을 해달라고 해. 그러니까 차오루가 너무 부끄러우니까 이걸 번역을 안 해주고 계속 민기적 민기적 안 해주는 거야.
빨리 해줘.
아니야.
빨리 해줘.
他说看到我和侄儿侄女在一起，
他说看到我和侄儿侄女在一起，
以后我一定会是一个好的妻子。
以后我一定会是一个好的妻子。다 들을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마세요.
以后我他说
他说 하나씩. 他说
看到我和侄儿侄女在一起，
他说我和侄儿侄女在一起。他说我和侄儿侄女在一起。 오, 이거 맞아. 侄儿侄女 조카 아들 조카 딸 조카들. 他说我和侄儿侄女在一起. 다 할 수 있어. 他说我和侄儿侄女在一起。他说 아, 조세호 씨가 그이가 뭐라 그러냐면 他说他说我 나랑 和 누구랑 我和侄儿侄女 질녀, 그러니까 질녀 그게 조카 딸이에요. 조카랑 侄儿侄女在一起 같이 있는 걸 보더니 在一起 그 다음 뭐라고 했냐면
以后我一定会是一个好的妻子。
以后以后 앞으로 以后我一定 분명히 会 그렇게 될 것이다. 是一个好妻子。妻子는 와이프예요. 근데 이제 엄마라는 단어를 말하려니까 부끄러우니까 그냥 이거를 와이프라고 바꿔서 발음이 너무 lovely하고 되게 정확해. 그 발음이 너무 좋아.
他说看到我和侄儿侄女在一起，以后我一定会是一个好的妻子。
칸다.
你们和侄儿侄女儿。
여기 일단 요거부터 해볼게요. 여기 다시 한 번만. 다시 들으면 들릴 거예요.
以后我他说
신기해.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야
빨리 해줘. 빨리 해줘.
他说看到我和侄儿侄女在一起，以后我一定会是一个好的妻子。
이거 好的妻子까지 했네. 좋은 好的 좋은 와이프 좋은 와이프. 他说看到我和侄儿在一起啊，以后我一定会是一个好妻。 <gasps> 페이 아리님 이렇게 중국어 잘했나? 以后我一定会是一个好妻子라고 얘기했어요. 와, 그걸 봤더니 好的妻子,好妻子,好的妻子，以后我一定会是一个好的妻子가 될 거라고 말했다고 번역을 해줬어. 이렇게 번역해줬어. 이거를 이제 조카, 侄儿,侄儿,侄女,侄儿,侄女,侄儿,儿子,侄儿,侄女. 아, 侄儿 하면 안 되겠다. 侄儿,侄女,侄儿,侄女 하고 했더니 이제 결국은 못 이겨서 했어요. 했더니 나중에 꼭 좋은 아내가 될 거라고 그렇게 말했어. 以后我一定会是好的妻子라고 얘기했고요. 그러니까 엄마가 그걸 듣더니 뭐라고 얘기를 해. 근데 번역을 여기서 안 해줘요. 우리가 한번 번역해 볼게요.
你们和侄儿侄女儿一起玩，你们什么时候有啊？
啊，
대충 엄마가 뭐라고 하는지 느낌적인 느낌은 오지요?
以后我一定会是一个好的妻子。
你们和侄儿侄女儿一起玩，
你们和侄儿侄女一起玩。
你们什么时候有啊？
你们什么时候有啊？你们和侄儿侄女一起玩。你们什么时候有啊？ <laughs> 엄마는 되게 지금 몰두했어, 이 역할극에.
以后我一定会是一个好的妻子。
你们和侄儿侄女儿一起玩，你们什么时候有啊？
앞에 거 못 알아들어도 돼. 你们和侄儿侄女一起玩，你们俩什么时候有啊? 어머니 뭐라고 했어요? 你们和侄儿侄女一起玩，你们什么时候有啊? 무슨 뜻일까요? 你们和侄儿侄女一起玩，你们什么时候? 우와, 페이 어린이 중국어 왜 이렇게 잘해? 지금 뭐 누구 대신해줘요? 와, 대박! 你们和侄儿侄女一起玩，你们什么时候有啊? 이거 무슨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 번역을 지금 안 해줬는데. 你们和侄儿侄女一起玩，你们什么时候有? 사실 중국에서는 결혼 시기가 우리보다 되게 빠르기 때문에 딸 차오루 나이면은 사실은 이제 엄마가 이미 외할머니가 되어 있어야 되는 상황이긴 하죠. 你们和侄儿侄女一起玩，那你们什么时候有啊? 너희 둘은 언제라고 물어봤어요. 그리고 되게 엄마가 귀엽게 한마디 더 해요.
아, 됐어. 아니야.
빨리 얘기해, 뭔데?
왜? 왜야? 왜 안 해?
빨리 얘기해봐.
아, 할 수 없는 얘기야.
아, 말해봐.
妈妈想做外婆了。
妈妈想做外婆了，妈妈想做外婆了，妈妈想做外婆了。 요것만 한번 이렇게 보세요.
妈妈想做外婆了。
왜야, 왜 안 해?
빨리 얘기해봐.
아, 할 수 없는 얘기야.
아, 말해봐.
妈妈想做外婆了。
妈妈想做外婆了，妈妈想做啊，不是外皮啊， <laughs> 外皮는 껍데기, 外皮 말고 外婆。妈妈想做外婆了，妈妈想做外婆了。 여기 적어볼까요? 妈妈 엄마는 想 하고 싶다, 做 뭐뭐가 되고 싶다. 妈妈想做外婆了，外婆 외할머니예요. 할머니는 奶奶, 외할머니는 外婆라고 하거든요. 엄마는 外婆가 되고 싶어. 外婆,外婆家,外婆,外婆, 외할머니. 妈妈想做奶奶. 근데 여기는 엄마의 엄마니까 妈妈想做外婆了. 엄마는 想做外婆가 되고 싶단 말이지. 妈妈想做外婆了. 다시 들어보고 넘어갈게요.
왜야, 왜 안 해?
빨리 얘기해봐.
아, 할 수 없는 얘기야.
아, 말해봐.
妈妈想做外婆了。
엄마, 제가 엄마는 아파요.
왜 어머니 뭐라 하시는데?
조카들이 같이 워터파크 가잖아요.
응, 응. 어.
아, 우리 언제 애기 나냐고.
<laughs>
엄마가 손자 보고 싶대요.
그래.
加油，加油！
자,
자, 요거 들었죠? 엄마가 뭐라고 마지막 마디 했어요.
니,
엄마가 뭐라고 마지막 얘기했어. 엄마가 이렇게 방심하는 사이에 엄마가 마지막으로 조세호 씨가 되게 부끄러워했거든. 아, 그거였어? 부끄러워하니까 엄마 마지막에 한마디 加油. <laughs> 엄마가 妈妈想做外婆了加油. 여기까지가 차 안에서 대화고요. 지금까지 했던 대화들을 다시 한번 쭉 같이 들어볼게요.
출파!
吃吧.
어머니가 오늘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
你们几点起床？
我2点要见宝贝女儿了。
2点。要见宝贝女儿了。
妈妈喜欢韩国吃什么？
妈妈
妈妈喜欢吃韩国什么菜가 올바른 표현입니다.
炒年糕。
喜欢啊，
炒年糕，炒年糕。
떡볶이.
떡볶이.
아,
啊，还有鱼，烤鱼。
还有鱼，烤鱼，
생선, 구운 생선.
아, 생선구이.
烤鱼，烤鱼。
아, 좋죠.
您想我吗？
想，现在想嗜好多一点儿。
你想我吗？땡，你想我了吗？ 엄마 저 보고 싶었어요. 现在想嗜好多一点 라고 얘기했고요.
그렇죠. 사이 사람. 사이 사람은 장모님이에요.
아이 마마.
엄마
妈妈也爱嗜好。
아,
我爱妈妈，妈妈也爱嗜好。
네, 저의 조카들하고 같이 루루랑 수영장도 갔다 왔어요. 루루가 조카들한테 하는 거 보고 루루는 정말 좋은 엄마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해줘. 빨리 해줘.
他 说看到我和侄儿侄女在一起，以后我一定会是一个好的妻子。
여기에 이제 请你在一起，以后我一定会是一个好妻子。
你们和侄儿侄女儿一起玩，你们什么时候有啊？
아, 됐어. 아니야.
빨리 얘기해, 뭔데?
왜? 왜 안 해?
빨리 얘기해봐.
아, 할 수 없는 얘기야.
아, 말해봐.
妈妈想做外婆了。
妈妈想做外婆了。
엄마, 지금 엄마는 아파요.
뭐야, 어머니 뭐라 하시는데?
조카들이 같이 워터파크 가잖아요. 아, 우리 언제 애기 나냐고.
마지막
엄마가 손자 보고 싶대요.
加油，加油！
加油까지, 加油 여기까지가 두 번째 씬입니다. 好不好看？有意思吗？好不好看？ 실제 많이 쓸 수 있는 표현들이 들어있어서 괜찮은 컨텐츠인 것 같아요. 好不好？